자기야. 왜 자기야?
응? 고글 낀 수빈이 짱 이뻐. 오, 연준이 눈빛. 아, <laughs> 미쳤어. 아, 포카가 이만큼이네. 안녕하세요. 멤버십 키트가 왔어요. 그래서 얼마 안 하니까 시켰죠. 짜란. 이게 카드인가봐요. 오, 이쁘다. 사실 안 살려고 했다가 늦게 시킨 거라서 늦게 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와서 놀랐어요. 얘랑 담요랑 이렇게. 일단 포카부터 볼게요. <gasps> 고글 낀 수빈이 짱 이뻐. 연준이, 귀여운데? <gasps> 범규, 아 귀여워. 잘 어울려. 태연이. 오, 휴닝이. 뭐야, 다 이쁘잖아. 이렇게. 아, 짱 이쁘다. 증명사진 또 같이 왔어요. 클리오 증명사진은 진짜 조그만 했거든요? 얘는 진짜 증명사진 크기다. 오, 연준이 눈빛 미쳤다. <laughs> 우와, 범규. 잘생겼어. 말해 뭐해. 오, 태연이랑 휴닝이. 귀여워. 진짜 휴닝이는 왜 실물을 못 담아내지? 이 정도? 이렇게 차이나요. 그 다음에 이거 북이랑 담요. 애들 이름 써있네요, 담요에. 되게 부들부들하다. 되게 부들부들해요. 소재 괜찮네. 겨울에 써야겠어요. 하지만 너무 대놓고 마스크가 있어서 밖에서 절대 못 쓰죠. <laughs> 학생 때라면은 가능했을지도 몰라도 직장인이라 밖에서 못 씁니다. <laughs> 첫 장부터 미쳤다. 연준이 잘생겼다. 내 열정에 기름을 붓는 문장이 있으면 위로가 된다. 힘든 것들이 나아졌다. 힐링이 된다. 진짜 너 덕분에 힐링이 된다, 연준아. <gasps> 태연이 봐요. 진짜 존잘. 와, 잘생겼다. 와, <gasps> 수빈이도 미쳤어. 데뷔 이후 숨가쁘게 달려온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이 사랑해, 난 너무 좋은 사람이야 래요. 이번에 콘서트에서도 그렇고 막 땡스트에서도 막 그랬는데 저희 모아들 덕분에 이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됐다 했거든요. 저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다행이다. 정말 충분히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죠. 모든 모아분들도 다. 다 수빈아. <gasps> 뭐야, 휴닝이 미쳤어. 이거 이 화보 봐요. 미쳤다 진짜. <gasps> 뭐야, 잠깐만. <laughs> 미쳤다. 왜 이렇게 잘생겼어? 야, <laughs> 미쳤어. 진짜 존재. 오, 내 열정에 기름을 붓는 말이 부모님의 말씀이래요. 부모님한테 사랑을 진짜 많이 받았나봐요. 오, <laughs> 연준이 스피드만큼 저희 자신에게 아이스크림 빨리 먹게요? 야, 멋있어, 연준아. <laughs> 진짜 웃기다. 뭐야, 이것도 귀엽다. 잘생겼어. 미쳤네. 수빈아, 너 고글 끼고 해라. 다음에 컴백홈 같은 무대에서 고글 껴주라. 제 모아가 앞으로 계속 궁금해졌어야 하는 부분이 더 이상 궁금이 없을 정도로 제 모습을 보여주고 싶대요. 뭐야, 이 다정한 남자. <gasps> 잘생겼다, 진짜. 할 말을 이렇게 만드네. 아, 귀여워. 미쳤네. 짠! 포카 전체 샷이랑 여기다가 담요까지. 너무 이뻐서 만족. 여기서 끝이 아니지.
이건 제가 늦덕이라서 못 샀던 디아이콘을 샀습니다. 짜란! 메모리즈나 이런 거는 품절돼서 안 팔잖아요. 근데 디아이콘은 그래도 있더라고요, 네이버에. 그래서 샀지요. 원래 처음 판매했을 때 가격 원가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조금 원가보다 비싸게 샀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범규 버전만 샀어요. 짠. <gasps> 뭐야, 왜 이렇게 많아 뭐가? 바인더랑 같이 오는 거. 뭐야? 이때 진짜 미쳤어요. 장발 최고. 너무 예뻐. 이거 바인더 갖고 싶어가지고 같이 시켰거든요. 귀여워. 이건 포카인가봐요. 뭐야 뭐야? 우와, 저 이런 약간 홀로그램 포카 처음 봐요. 우와, 신기해. 특전 포카인가 이런 게? 모르겠어요. 귀여워. 짜란. <gasps> 보이시나요? <laughs> 와, <laughs> 포카가 이만큼이니. 수빈이 뭐야. <laughs> 귀여워. 토끼 같아. <laughs> 요정인가? 아, 뾰루퉁한 수빈인가? <laughs> 귀엽다. <gasps> 이거 귀엽다. 뭐야? 멋있는 척 하는 건가? 귀엽다. 와, <laughs> 뭔데? 무슨 장면인데 이거. 귀엽다. 다, 아이고. 아, 원래 하나 사도 다 주는구나. 저는 그 뭐지? 범규 버전 하나 사면 범규 포카만 있는 줄 알았는데 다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연준이. 귀엽다. 아, 귀여워. 애기 같아. <laughs> 뭘 그린 건데. 와, 치명적이다. 잘 나왔다. 귀여워. 진짜 귀엽다. 와, 구성 진짜 알차다. 귀여워. 여기까지가 연준이, 범규. 장발 범규 미쳤어. 또 해주라 범규야 제발. 우와, 얼빡 봐요. 사람인가? 귀여워. 진짜 귀엽다. 여기 이어서 또 있어요. 범규 이어서. 귀여워. 진짜 사기 잘했다. 너무 예쁘다. <laughs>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. 귀여워. 아, 여기까지가 범규인가 보다. 아, 이제 태연이. 와, 귀여워. 고양이 같아. 하지만 다람쥐지. 진짜 다람쥐 같이 나왔다. 귀여워. 포즈 뭐야. 오. <laughs> 난 건치예요 하는 것 같다. 미쳤다 이거. 오, 잘 나왔다. 와, 진짜 할 말을 잃는다 진짜. 와, 인형 같아. 그리고 휴닝이. 오, 옛날 휴닝이 얼굴 같다. 아, 그니까 진짜 애기 같다. 와, 아니네. <laughs> 오, 귀여워. 왕자님인가? 오, 치명적이야. <laughs> 이 포즈 옛날부터 했구나. 귀여워. <laughs> 눈 부릅. 너무 눈 부릅뜬 거 아니냐고. <laughs> 눈싸움에서 이기겠는데? 진짜 이쁘다. 아, 일반 사이즈랑 포카가 사이즈가 똑같네요. 와, 진짜 개 혜자네. 와, 진짜 혜자다. 미쳤다. 이거 안 사신 분들 진짜 꼭 사세요, 진짜. 전 늦덕이라서 늦게 샀지만 지금이라도 판다는 사실이 진짜 감사하다. 디아이콘? 응, 디아이콘 범규 버전. 사인이다. 수빈이. 아, 다 들어있는 거구나. 전 범규 버전이 범규만 있는 줄. 토끼, 토끼. 귀여워. 이제 연준이. <laughs> 우리 냥냥이. 냥냥냥. 범규. 범규 다음 앨범 때 장발해주라. <laughs> 진짜 너무 이쁘다. 와, 미쳤다. 진짜 사기 잘했다. 태연이 진짜 콧대다. 휘니. 와, 어떻게 이런 머리 색상이 잘 어울릴 수가 있지? 와, 진짜 인형 같다. 언제 나온 거지? 2022년 11월. 아, 역시. 아, 조금만 더 빨리 입덕할걸. 오늘 여기까지. 빠빠이. 안녕.